형님이 와. 카민형님이 역시.
제가 컴퓨터가 많이 남아서 그런 거니까 아, 뭐 저는 와도 안 하셔도 돼요. 추천이나 눌러서 오십시오. 음?
하트지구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
다 빠졌을란가?
카민형님이 태극님이 원주 산댄다.
네.
카민형님이 얼마 전에 원주 댕겨왔는데 키키윽.
오.
카민형님이 일 때문에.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원주? 원주가 살기는 괜찮은데 어디 갈 데가 없어.
카민형님이 명륜동.
음? 가까운 데네?
카민형님이 명륜주공.
네, 가까운 데예요. 저희하고 저 있는 데하고. 바로 옆 동네. <coughs> 자전거 타고 지금 어디 갔을까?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차가 <coughs>
카민형님이 일 때문에 갔다가 1박하고 왔어요.
그럼 안 왔으면은 밥 한 끼 하는 건지. 아이, 아까비. 제가 술을 안 먹어서
카민형님이 그러게.
술을 못하고.
카민형님이 그걸 생각 못했네. 너뿐이야님 2024년 7월 건강하세요. 너뿐이야님이 맛. 카민형님이 아술 안 먹으면 패스.
아,
너뿐이야님이.
제가 술을 잘 안 먹어서.
카민형님이 키키키키키키키.
옆에서 부추길 수는 있습니다.
앞에, 앞에. 마령 앞에.
쓰시라고.
네.
저런만 죽인다는 생각으로.
저 있다! 뛰어! 무조건 뛰어야 돼.
저놈아 에임 좋네. 아까 쟤한테 죽었지. 고리, 아니 저기 어망이 너도. 어그.
몰라, 그거 같아.
쟤 같은데? 에임 좋네.
아이디가 핵 아이디어.
흥분을 했어. 이 새끼들. 눈도 없이 그래도 30원 받긴 했네. 아이, 까비네. 아, 근데 방금 마령이 에임을 못 잡아가지고.
뭐, 엎드렸어야 되는데.
초탄은 무조건 박았어야 되네. 초탄부터 안 맞아버렸어.
틀렸으면 됐어. 아까 DP로도 잘 잡았는데.
얘는 어디 갔냐?
윤호 또 밥 먹으러 갔나?
건너가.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뚜뚜. 아, 이거 참. 램보르기니 이거 씨, 고민하게 만드네. 질러야 돼,
람보르기니 해킹당해요, 사면.
질러야 돼, 말아야 돼. 나 이거 아이디 지금 배그 시작하면서 만든 아이디 아니고 한 번도 안 바뀌고 그대로 쓰고 있는데.
오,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나처럼 그 뭐지, 스팀가드 딱 해가지고 그 아이디도 개똥같이 길게 어렵게 만들고 비번도 개똥같이 길게 어렵게 만들어놔야 돼. 해킹을 못하게. PC방에서 쓰는 유저들이 해킹을 많이 당하기는 해요, 확실히. 그래서 그 방송 아니 그 PC방에서 게임 가기 전에도
로그아웃 따로 하고 가야지.
항상 로그아웃 다 하고, 예, 그렇게 하고 PC 종료를 눌러야 돼. 천안으로 이사 와 말이야.
네?
빨리 천안으로 이사 오라고.
안 그래도 그쪽으로 지금 <clears throat> 알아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이사 와. 방 하나 얻어가지고 저 PC 두 대 놔두고 나랑 같이 앉아서 하게. 우리 집 근처로 이사 오라고.
일단 베트남 여자랑 결혼 좀 하고요.
아, 베트남 여자 결혼할 거면 내가 저기 뭐야 그 중개업소 좀 참신한데 하나 소개시켜줄까?
예.
믿을만한데?
믿을 만한 대로 하나 알아봐 주세요.
어, 중개업소 믿을 만한 데 하나 내가 아는 데 있는데.
같이 갑시다.
이제 나이 40 먹고 빨래 하려니까 처량하네요.
아이, 돈 잘 버는데 그냥 저기 파출부 아줌마 써. 한 달에 300이면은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모든 거 다 해주는데.
아, 근데 그거 하려고 하니까 여간 짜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자가 없으니까 되게 설렁설렁해요, 남자라고.
그래서 아, 아니 근데 사람 나름이지 뭐.
남자 혼자 부르면은 대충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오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성향에 따라서 그 청소하는 것도 다 달라지니까.
네. <clears throat> 한, 한 6번 불러봤는데 그냥 남자 혼자 사니까 별로예요.
우리 쪽이 다 오네. 여기도 오고 나 있는데 안 온다.
아, 잡아 죽여버려야지, 이거.
여기 내려야겠다.
아, 나 조졌다, 씨.
1번에 4마리 내렸어요?
썼어?
나도 붙어가지고 지금 뺐나 나. 아, 큰일 났다 이거. 탄도 없고 눈도 없고. 아, 피도 없네. 씨. 미치겠네 이거.
우와, 씨. 오, 박격포, 씨. 집에 정중앙으로 찍히네.
뭐야 이거.
베릴 잘 쏜디.
뭐야 방금 너 쏜 거야?
응, 아니요. 저기 싸움을 킬 로그로 목격했습니다. 스카 쓰지 말아야지. 진짜 최악의 총이야. 어그다 어그.
아, 여기 앞에 왔어요.
어디?
화면이 형이 혼자 눕혀놨어.
또 왔어, 또 왔어. 두 마리. 담장에 두 마리 붙어 있어요.
보인.
나 그쪽에 못 빠져. 나 혼자 있어서.